GIS 개론 4차시 GIS 변천과 활용 분야, GIS의 역사, 국내 GIS 동향, GIS 활용 분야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GIS의 역사와 국내 GIS 동향, GIS 활용 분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GIS는 최근 40년간 컴퓨터 기술을 기반으로 급속한 발전을 이루어왔습니다. 현재의 GIS 관련 이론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GIS 기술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 초기 GIS 개념들과 GIS 관련 주변 기술 환경의 변화 등 전반적인 GIS 기술 개발 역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 장에서는 GIS 기술의 시대별 변화 양상과 60년대 후반 미국과 캐나다에서 초기 지리정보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새롭게 도입된 개념들과 역사적으로 GIS 기술 발전에 많은 공헌을 한 대표적인 단체, 전문 회사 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60년대는 캐나다의 CGIS를 시초로 본격적으로 GIS가 개발된 시점입니다. 이 시기에는 정부기관과 같은 공공기관 주도의 GIS 발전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GIS 데이터 형식에 있어 초기 GIS는 주로 raster 위주의 자료 처리를 위한 시스템으로 활용되었으며 60년대 후반 위상 구조를 가진 DIME 출현으로 타이거 데이터베이스의 전신이 되었습니다. 컴퓨터 기술의 발전으로 GIS 저변이 확대되었으며 그래픽 처리 기술의 획기적인 발전으로 CADD가 등장하고 하드웨어의 기능 향상과 가격 하락이 뒤따랐습니다. 사회 전반에 지형 공간 자료의 처리 도구로서 GIS의 필요성에 대한 인식이 확산됨에 따라 GIS 관련 전문 회사의 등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ESRI, 인터그래프, 시너컴, 컴퓨터 비전 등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이후 자원 환경관리 및 토지, 공공시설 관리 등의 GIS가 본격적으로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1980년대는 GIS가 급성장한 시기로 선진국뿐 아니라 개발도상국에서도 GIS의 구축 노력이 활발히 진행되었습니다. 주요 나라로는 미국, 영국, 캐나다, 독일, 프랑스, 노르웨이, 네덜란드, 이스라엘, 오스트레일리아, 남아프리카, 소련, 일본, 대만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GIS의 공간 자료의 위상구조의 본격적 수용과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발전으로 위치 자료와 속성 자료를 함께 처리, 분석하는 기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또한 워크스테이션의 도입과 공간 자료를 분석하는 GIS 프로그램들의 모듈화에 힘입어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GIS의 보급이 활성화되었으며, GIS 프로그램들의 모듈화의 효과는 GIS 상품의 다용도화를 촉진하였습니다. 1990년대에 들어서는 컴퓨터 하드웨어의 급성장으로 퍼스널 컴퓨터에 의한 GIS 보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GIS 시스템 비용의 감소를 가져왔고 GIS 발전의 큰 장애였던 자료 입력 체계의 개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GPS를 통한 지형 정보 취득이나 원격 탐사, 디지털 사진 측량학 등 관련 기술의 발전으로 지형 정보 획득의 자동화가 상당 부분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GIS 공간자료 관리 기술에도 발전이 있었는데, 특히 기존의 관계형이 아닌 객체 지향을 감안한 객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기술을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컴퓨터 전송망의 발달로 중앙 집중식에서 분산형 데이터베이스의 구축이 가능하게 되었고, 광디스크 등 저장 매체의 발전으로 경제적인 공간 자료의 구축과 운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3차원 지형 분석을 위한 3D GIS 요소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GIS가 기존의 단위 부서 중심에서 범조직 체계 내의 구성이나 외부 기관의 연계를 통한 광범위한 운영체계로 통합되기 시작하였는데, 이는 GIS 자료의 호환성 문제를 야기시켰고 이후 GIS의 활발한 표준화 작업을 유도하였습니다. 현재 GIS는 그림에서처럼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의 일상생활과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GIS 기술이 무선통신을 비롯한 계측 기술과 접목하여 방재 분야에 활용되고 있는 사례입니다. 주요 하천에서 자동으로 계측된 수위 데이터가 무선통신망을 이용하여 상황실로 전송되고, 상황실에서는 GIS 기반의 방재 시스템을 통해 수해의 가능성을 모니터링합니다. 이처럼 GIS가 주변 기술과 접목될 때 그 활용 효과는 더욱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다양한 환경 정보가 GIS 데이터로 구축되어 인터넷 GIS 기반으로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 국민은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에 대한 환경 자원을 확인할 수 있고, 도시계획가의 경우 환경 훼손을 최소화하는 개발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자원으로서 환경이 지니는 가치가 점차 증가하고 있음에 따라 환경 GIS의 활용 분야는 더욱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교통 분야의 GIS 활용 사례로 인터넷과 휴대용 단말기를 통한 실시간 교통정보 확인을 들 수 있습니다. 교통 업무 담당자는 지역의 교통 흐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여 사고 등의 상황에 신속하게 대처하고 장기적으로는 효율적인 교통관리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는 휴대용 단말기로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갈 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3차 NGIS 사업에서 제시하고 있듯이 향후 GIS는 국가기관 인프라로서 그 비중이 절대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GIS 기술은 풍요롭고 안전하고 편리한 삶을 영위하기 위한 기반 기술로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GIS의 변천과 활용 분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GIS는 최근 40년간 컴퓨터 기술을 기반으로 급속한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 현재 GIS 관련 이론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GIS 기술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 초기 GIS 개념과 주변 기술 환경의 변화 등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아날로그 환경에서 관리되던 공간 정보가 디지털 환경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주변 기술과 융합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되었고, 그로 인해 GIS의 서비스 범위가 극적으로 확대되었다는 것이 GIS를 이해하는 주요 관점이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GIS 변천과 활용 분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